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성주군 종합사회복지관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함께하는 별동네 생태놀이터 강사 배정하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라스틱 섬 그림책을 본 후 하드스틱 투석기와 환경운동가의 집을 만들어 볼게요. 하드스틱 투석기는 고무줄의 장력을 이용해 운동에너지로 바꾸고 멀리 날릴 수 있는 과학적 원리를 배워볼 수 있습니다. 환경운동가의 집은 플라스틱 없이도 집을 건축하거나 놀잇감을 다양하게 만들어 놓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게 만드는 키트인데요. 달포를 많이 수집해 다양한 나만의 놀잇감으로 만들어 보세요. 캠핑을 가거나 공원에서 놀면서 멋진 집을 다람쥐나 새들에게 선물한다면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도토리나 작은 음식들을 함께 넣어준다면 더욱 좋아하겠네요. 플라스틱 섬을 함께 읽어본 후 발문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책 플라스틱 섬은 성주군 도서관에서 대여가 가능하니 꼭 읽어보신 후에 수업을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친구들, 플라스틱 섬 함께 보셨나요? 그럼 플라스틱 섬에서 어떤 것들을 보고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선생님은 플라스틱 섬의 표지를 봤을 때, 오, 정말 다양한 친구들이, 많은 친구들이 함께 모여 사는 재미있는 곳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 섬이 어떻길래 아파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 걸까요? 그럼 그 플라스틱 섬으로 함께 떠나봐요. 플라스틱 섬, 이명애 작가님 글 그림. 선생님은 생각하는 바다도 이런 바다였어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북이와 큰부리새가 함께 있네요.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 하지만 우리는 엄청나게 많은 플라스틱들을 사용하고 버리고 있죠.
알록달록하고 예쁘고 편리한 플라스틱들이에요. 이 플라스틱들은 사용한 후 생명이 다하면 바다로 버려져요. 그리고 이 버려진 플라스틱들이 모여서 태풍과 해일로 떠내려온 엄청난 양들의 플라스틱들이 얽히고 설키고 모여서 섬을 이루었네요. 선생님이 어릴 적 탔었던 자전거의 바퀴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겠어요. 이 섬에 사는 이 친구가 불안하고 힘들어 보여요. 외롭던 친구에게 다른 친구들이 찾아왔지만 친구들은 재미있게 놀려고 했지만 다들 위험해졌어요. 먹이인 줄 알고 먹었던 친구는 죽어가기도 했죠. 플라스틱들이 떠내려와 바다를 더럽혀서 많은 물고기들이 죽어버리기도 했네요. 하지만 사람들은 노력을 멈추지 않았어요. 플라스틱 섬을 없애려고 이렇게 힘들게 노력을 하기도 했죠. 하지만 금세 다시 더욱 커다란 플라스틱 섬이 생겨요. 여전히 위험하고 위태로운 곳에 살고 있어요. 점점 커져만 가는 알록달록한 플라스틱 섬. 우리는 이 친구들에게 어떤 걸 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하드스틱을 예쁘게 꾸몄나요? 그럼 지금부터 하드스틱 투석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스틱 6개를 고정시켜 줄게요. 이번엔 하드스틱 한 장을 더 포개서 한쪽만 고정시킵니다. 투석기의 발사대를 만들어 줄 텐데요. 선생님이 나눠준 나무 스푼을 꾸며줘도 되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먹고 난 음료수 뚜껑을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좋고요. 집에 있는 글루건 이용해서 간단하게 고정시켜줘도 좋습니다. 제법 간단하게 붙었어요. 자, 이 사이에 6장을 넣은 하드스틱 끼워주고요. X자로 고정시켜 줄게요. 하드스틱 투석기 완성됐어요. 뿅! 두 번째, 이번엔 조금 어려운 하드스틱 투석기를 만들어 볼 텐데요. 하드스틱을 모아서 사각형을 만들어 줍니다. 고정시켜 줄게요. 자, 이번엔 지지대 다리를 만들어 줄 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 만들어 줄게요. 다리의 높이를 맞춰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고무판을 하드 스틱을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아래와 위에 고정하셨나요? 자, 그러면 뚜껑을 붙인 스틱을 밑에서 아래로 끼워줄게요. 하드 투석기 완성입니다. 고무줄을 당기고 폼폼을 넣어서 발사! 놀이터 키트로 재미있게 놀아보셨나요? 그럼 우린 8월에 생태 놀이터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